어, 이 미소공동위원회는 일 차, 이 차 두 번이 열려요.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 이렇게 열립니다. 하나씩 좀 보죠. 일 차 미소공위, 줄여서 합시다. 공위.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 이걸 줄여서 뭐라고 한다고? 공위 이렇게 불러요. 어, 천구백사십오 년, 아니 사십육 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진행이 돼요. 그럼 이제 미국과 소련이 만난 거죠. 그럼 이제 만나서 무슨 말을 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소련이 미소공동위원회의 주도권을 잡은 상태에서 회의가 시작되거든요. 누가 주도권을 잡은 상황에서? 소련이 미소공동위원회의 주도권을 잡은 상황에서 시작이 돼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보세요. 소련이 딱 나타나서 미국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반갑다. 앉아. 주도하는 거야, 소련이. 앉아, 앉아. 어려워하지 말고. 앉아. 야, 그리고 너 그 얘기 들었지? 아, 신탁통치를 우리가 하기로 했잖아. 근데 신탁통치를 반대하는 애들이 있대. 자, 누구야? 우익이지. 지금 이 뉘앙스 어떻게 전개될지 감이 잡히지. 신탁통치 반대하는 애들이 있대. <laughs> 참나, 아이고. 일단 그 새끼들은 빼고 정부 수립하자. 왜 이걸 지령을 내렸는지 이해가 돼? 그러면 정부가 딱 수립되면 바로 무슨 정부가 돼버려? 그렇지. 공산정부가 딱 들어서 사회주의 정부. 그러니까 소련은 사회주의 정부를 수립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딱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미국은 한 방 먹은 거지 사실. 자, 미국과 소련은 어떤 주장을 하는지 봐. 자, 소련은 지금 어떤 주장을 한 거냐면 신탁통치 정부 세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신탁통치를 반대하는 애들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럼 소련은 당연히 찬탁 세력으로만 정부를 수립하자 이렇게 얘기하겠지.
자, 이 말 이해되시죠 지금? 그리고 왜 소련이 저렇게 지령을 내렸는지도 이제 이해가 되시지? 그럼 이제 미국은 이제 놀래니까 이게 이제 말을 또 더듬게 되죠. 어, 이거 시, 상황 이상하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은 좀 궁색하지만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민주주의 국가에서 씨, 모든 의견을 다 수렴해야지. 씨. 한쪽 의견만 수렴하는 게 안 돼. 반탁을 하더라도 임마 씨발 정부를 수립하게 참석은 해야지. 어? 이렇게 얘기해. 저 술 먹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술 안 먹었어. 어떤 미친놈이 술 먹고 수업하겠어? 찬반탁 모든 세력으로 정부를 수립하자. 이렇게 얘기했던 거야. 결과적으로 결렬돼요. 양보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소련은 소련대로 우리나라에 무슨 정부를 세우려고 하고 사회주의 정부를 세우려고 하고, 미국은 어떻게 됐던 간에 이렇게 해서 사회주의 정부 수립을 막으려고 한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거야. 미국과 소련은 우리나라가 정부가 들어서고 말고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 이 들어서는 정부가 얼마나 자국의 우호적인 정부냐. 이게 중요한 거야. 얘가 정부가 뭐 잘 돼서 잘 살고 못 살고 이건 아무 상관이 없어 지네랑. 그잖아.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 미국 소련이. 근데 이 들어서는 정부가 자국에게 우호적인 정부여야 돼. 그러니까 자국에게 이익이 되는. 결국 결렬된다. 근데 결렬이 되는데 이게 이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다시 열리거든. 그래서 이걸 휴회라고 해. 휴회. 이 차가 열려서 뭐라고 한다고? 휴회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결렬되는 거야 그냥. 어, 결렬된다. 회의가 끝난다. 이 차가 열리기 때문에 이걸 휴회라고 한다. 근데 갑자기 이때 이제 엄청난 일들이 이제 발생해. 자, 그럼 이제 정부 수립 안 되는 거네. 이게 결렬됐으니까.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가만히 기다려? 그잖아. 아니 정부를 빨리 세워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무정부 상태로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 그렇다고 해서 미소, 미군정을 계속 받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때 남한의 민족 지도자였던 이승만이 한 건을 해요.
이렇게는 못 기다린다. 안 된다면 우리 남한에서만이라도 정부를 빨리 수립하자. 지금 북쪽은 소련군이 점령하고 있으니까 남한에서만이라도 정부를 세우자. 이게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단독 정부 수립 주장이에요. 이승만이 우리 민족에게 엄청난 한 건을 한 거죠. 그럼 남한에서만이라도 하자. 찬반탁 모든 세력으로. 이게 이제 전라도 정읍이라는 데서 이 발언을 해서 이걸 정읍 발언이라고 해요. 이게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에 나와요. 자, 이거 연도 딱 떨어지는 거 기억하셔야 돼. 이거 언제 끝난다고? 오월에. 이거 언제 나온다고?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인과관계가 정확히 있게. 이승만의 무슨 발언? 정읍 발언. 자, 그럼 정읍 발언의 내용은 뭐냐면 사료를 그대로 옮기면 우리도 우리도 우리 남아 우리 우리도 북한같이 인민위원회 같은 것을 수립하자. 근데 북한은 이미 인민위원회가 수립돼 있었어. 왜냐면 소련 군정이 어떻게 되고 있었어? 간접통치 방식이었으니까 인민위원회가 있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 주장은 우리 남한도 인민위원회 같은 걸 수립해서 이 정부를 운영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야. 이거를 이제 남한 단독 정부 수립 주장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남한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했다. 우리도 인민위원회 같은 조직을 설립하자. 이게 사료의 내용이야. 오케이 바리? 근데 그럼 이제 남한 단독 정부 수립이 이제 주장이 된 거야. 근데 이승만을 이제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이제 갑자기 생기기 시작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승만은 분명히 사회주의 정부는 수립을 안 할 거거든. 이승만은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우수성을 알고 있는 사람이야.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 자본주의와 사회주의는 경제적으로 게임이 안 되는 거야.
전혀 두려워할 이데올로기가 아니야. 저 이데올로기를 선택한 나라는 다 망했어. 그치? 다 망하거나 아니면 자본주의 체제랑 혼용해서 운영이 되거나. 이건 경쟁력이 없는 체제라는 게 이미 세계사에서 증명됐잖아. 그치? 그러니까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 저 뭐 말도 안 되는 이론 아니야. 그러니까 이승만은 미국에 살면서 자본주의의 우수성을 몸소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승만은 자본주의 체제로 갈 거거든. 그럼 이승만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누구겠어? 자본가들. 돈 많은 사람들. 왜? 사회주의 국가가 들어서잖아. 돈 다 뺏기거든. 그게 두려운 사람들은 이승만을 지지하는데 문제는 자본가들이 지지하는 거야. 근데 정치는 뭐 있어야 해? 그래, 돈이 있어야 해. 돈이 있어야 한다고. 뭐 정치만 그래? 집 앞에 한 걸음만 나가도 돈이 필요해. 그잖아. 자본가 세력들의 이제 지원을 받으면서 이승만은 이제 정치적으로 입지가 다져지기 시작해. 이 정읍 발언을 듣고 깜짝 놀랬던 사람이 있어. 누구겠어? 이름이 좌우합작인 사람. 저건 또 뭐냐? 그래서 이번에는 자기 이름으로 그냥 단체를 만들어. 이게 좌우합작위원회야. 그냥 여운형위원회지, 그치? 연도랑 월 좀 보세요. <clears throat> 연도랑 월. 우리가 한 달 간격, 날짜 이런 거 나오는 거 쫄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쫄 필요 없어. 연도나 월을 그냥 외우니까 쫄리는 거야. 이렇게 하면 딱딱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냥 오월에 끝나고 유월에 나오고 좌우합작위는 칠월에 만들어지고. 하나도 두려울 게 없어. 순서 문제는. 이렇게 되면 저 뒤에 있는 월을 가려도 순서 문제를 뭐 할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유월인 거 몰라도 돼. 시험 문제에서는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 몇 월입니까? 이렇게 안 물어봐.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 먼저입니까? 좌우합작위원회가 먼저입니까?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먼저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럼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월이나 일수 안 외워도 맞추지 뭐. 인과관계로 공부하는 건데.
여운형, 그 다음에 중도 우파인 김규식, 이런 분들이 좌우합작위원회를 창설해요. 그러면 이 좌우합작위원회와 어떤 단체가 비교돼서 자꾸 학생들에게 혼선을 일으킬까? 조선건국준비위원회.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여운형과 안재홍이었지. 여기는 여운형과 누구야? 김규식이야. 그래서 이거를 여운형과 안재홍이 만들었다라고 자꾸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헷갈릴 수밖에 없어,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그럼 이제 좌우합작위원회, 이 좌우합작위원회는 좌우합작 칠 원칙이라는 걸 발표해. 뭘 발표한다고? 좌우합작 칠 원칙. 아, 그리고 이것도 좀 해야 돼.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승만의 정읍바랑 이렇게 하면, 아, 이승만이가 역시 나쁜 새끼구나. 어? 아, 이 새끼 단독정부 수립하자고 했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승만 같은 사람이 정읍 발언을 한 거는 또 이유가 있겠지. 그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이게 이유가 있어. 사십육 년 삼월에 사십육 년 삼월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단체가 새롭게 조직되는데 그 단체의 수장이 김일성이거든. 근데 그 김일성이가 갑자기 토지개혁을 해요. 토지개혁을 하니까 이 북한의 토지개혁이 어떻게 되냐면 토지를 농민들한테 막 나눠주는 거거든. 어떤 식으로 나눠주냐면 무상몰수 무상분배야. 그러니까 땅 있는 사람들 거 다 뺏어서 그냥 농민들에게 막 분배해 준 거야. 그러니까 농민들이 좋았겠어 나빴겠어? 난리 났지. 김일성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기 시작해요. 완전히 비티에스급이 되죠. 어? 일성이 오빠 사랑해요. 막 이러면서 이제 팬클럽만 만들어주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면 남한에 있는 농민들은 이 소식을 들어 못 들어? 들어. 듣지 왜 못 들어? 야, 저쪽에서는 땅 나눠줬대. 근데 여기는 왜 안 나눠주지? 이러고 있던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이승만 입장에서 잘못 생각하면 이게 쑥 여론이, 이게 민심이 쑥 빨려서 사회주의로 다 넘어갈 수가 있지. 근데 사회주의 체제는 안 좋은 체제거든, 이승만이 봤을 때는. 그래서 이승만도 빨리 우리도 이렇게 정부를 세워서 우리도 토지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야, 이게. 그러니까 사실 뭐 도찐 개찐이 아니고 사실 우리나라 분단의 가장 큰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김일성이한테 있는 거야.
알겠어? 지가 뭔데 토지개혁을 하냔 말이야. 그것 때문에 이렇게 상황이 어지러워진 거야. 토지개혁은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농민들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까지 게 뭔데 그걸 해. 그러니까 결국 김일성이는 지 정치적 인기를 얻기 위해서 한 거거든. 이것 때문에 이제 사태가 심각해지는 거야. 김일성이 이 새끼가 나쁜 새끼인 거야. 분단의 원인을 제공해. 그리고 내가 매번 얘기하지만 히틀러도 자기 민족을 죽이진 않아. 최악의 인간이야. 이렇게 나라를 두 덩어리로 완전히 쪼개놓고 나쁜 사람이야. 그것도 자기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그런 선택을 한다는 거는 민족과 국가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는 거야. 적어도 한 민족, 한 국가를 이끌어간다면 민족과 국가의 장래를 생각해야지 자기의 정치적 이익을 생각하면 안 되지. 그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면 안 돼. 우리 보잖아, 지금 미국. 저렇게 자기 이익을 위해서 정치를 하는 애가 되잖아. 근데 트럼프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걔는 빌딩 지어서 팔던 애 아니야. 걔는 그냥 맨날 계산기 놓고 두들기는 애야. 그런 애들이 정치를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국가와 민족 이런 장래 이런 건 없어. 그냥 퍼스트 아메리카야. 씨발 그냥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다 추방하고 안 되면 응? 마스크도 안 쓰고 저 지랄하고 다니고 어? 하루에 막 오만 명씩 확진자가 나오는데 괜찮다고 그러고. 지야 괜찮겠지. 지가 걸리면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받으니까. 근데 미국은 의료보험도 없는데 돈 없는 사람들은 어떡하니? 어? 치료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육백만 원, 칠백만 원씩 든댄다. 그걸 어떻게 치료를 받니? 돈 없는 사람들이. 우리 지도자 잘 뽑자고. 알겠어? 저렇게 한 명 잘못 뽑았더니 저렇게 국가의 격이 저렇게 떨어지잖아. 그렇잖아. 우리 요즘에 느끼지 않아? 어우, 미국에서 안 태어난 게 이렇게 다행인 적이 없어, 내가. 나 미국 되게 좋아했거든. 어, 요즘 같으면 어휴, 다행이야. 지도자를 잘 뽑아야 돼. 국격이 안 떨어지려면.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또 욕하잖아. 또 내일 난리 난다 또. 미국 욕했다고. 하, 참 진짜.
근데 더 웃긴 거는 이십삼 년째 이렇게 욕을 처먹으면서 계속 한다는 거야. 그것도 신기하지 않아? 그것도 신기하지, 그치? 욕을 계속 처먹는데 계속 깨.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난 그게 더, 더 재밌는 것 같아. 좌우합작 칠원칙이다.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에 이게 발표돼요. 그럼 좌우합작 칠원칙의 내용이 뭐냐? 자, 한번 봅시다. 좌우합작을 통한 통일정부를 수립하겠다. 그러니까 단독 정부는 안 돼. 무슨 정부 해야 돼? 통일정부 해야 돼. 좌우 합작을 통한 통일정부를 수립하겠다. 두 번째, 어. 토지개혁하겠다. 아, 이거 못하면 미소공동위원회 빨리 속개해라. 왜? 미소공동위원회가 빨리 돼야 정부가 세워질 거 아니야. 미소공동위원회 속개 요청. 여러분들은 밑에다 계속 쓰셔. 그 다음에 토지개혁하겠다. 뭐 하겠다? 그럼 이건 어, 어디서 한 토지개혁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야. 그렇지. 그건, 그건 인정할 수 없어. 그건 정부도 아닌 데서 한 게 그게 뭐가 법적 효력이 없는 거야. 그런 거는. 토지개혁 실시하겠다. 그러니까 여운형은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야, 이승만 너 이씨 가만히 있어. 그리고 김일성한테 너 이 씨발 너 조심해 너. 둘 다 조심해. <laughs> 너 이러면 혼난다 진짜. 민족과 국가를 생각해야지. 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지? 훌륭한 사람이죠. 토지개혁 실시하겠다. 그 다음에 친일파 처벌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세요. 토지개혁하려면 토지개혁과 관련된 법령이 필요하겠죠. 친일파 처벌하려면 친일파 처벌과 관련된 법령이 필요하지. 그러면 이 법을 만드는 입법기구가 필요하네. 이해되셔 이 말? 이거 하려면 입법기구가 필요하잖아.
여기 원래 원문에 보면 토지개혁을 실시하기 위해 입법기구를 설치한다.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기 위해 입법기구를 설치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원래 원문에는. 그럼 입법기구의 필요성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자 봐. 그래서 남조선 과도입법의원이 설치되는 거야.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에. 누가? 김규식이. 남조선 과도 입법의원이 설치되는 거야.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에 의장은 누가 맡고? 김규식이 의장이 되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남조선 과도 정부가 수립되는데 거기까지는 몰라도 돼. 여기까지만 정리해 놓으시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재밌는 거 한번 합시다. 자, 잘 들어야 돼 이제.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 끝나고 이승만의 정읍발언 나오고 좌우합작위원회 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야. 자, 어렵지 않지? 응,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사십 년 유월, 사십 년 칠월, 뭐 사십육 년 시월, 사십 년 시월, 사십육 년 십이월. 뭐 전혀 어렵지 않아. 이쪽으로 다시 한번. 이 좌우합작위원회는 미국의 초기 지원을 받거든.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던 비교되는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미국이 지원을 해, 안 해? 안 하지. 인정을 안 하지, 아예. 근데 미국의 초기 지원이라는 건 미국이 나중에 지원을 철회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무서운 얘기 좀 할 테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야 돼. 미국은 왜 초기에 지원했을까? 이거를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야. 자, 봐봐. 얘기, 여기서 주장하는 이 이야기가 결국은 이 이야기 아니야? 그러니까 미국이 미소공동위원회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지금 누가 대신 해주고 있는 거야? 좌우합작위원회가 대신 해주고 있으니까 미국은 당연히 얘네를 지원을 해줘야지. 이해되셨지?
오늘 하루에 만족스럽진 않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잔소리 같아도 이게 되게 중요해. 미국이 초기에 지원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미국이 초기에 왜 지원을 했을까야. 중요한 건 왜야, 왜. 왜 했을까? 근데 여기에 초기 지원이라는 건 나중에 지원이 철회된다는 얘기야. 사십칠 년 삼월이 되면 공식적으로 지원이 철회되거든. 오케이? 그리고 사십칠 년 칠월에 여운형이가 암살돼. 이제 우리나라는 이때부터 좌우 합작만 주장하고 우리 지금도 통일만 이야기하면 죽어. 공격을 받아서. 우리 이거 지금도 그래. 지금도 뭐 통일하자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럼 죽여버려. 무슨 통일이냐, 씨발. 계속 찢어져 살자. 저 새끼들이랑 절대 살 수 없다. 지금도 죽어. 자, 그러면 또 한 번 갑시다. 왜 지원을 하다가 철회했을까? 자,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지. 우리가 왜 지원했을까도 배웠잖아. 그럼 왜 철회했을까도 배워야지. 어, 이거는 자 봐요. 이거 다 마찬가지야. 이거는 학설이 아니, 이건 이거는 사실이 아니고 유력한 학설이야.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걸 진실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여러 학설 중에 하나야. 근데 유력한 학설이야. 사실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때 배우는 대부분의 지식들은 사실이 아니고 유력한 학설을 배우는 거야. 사실 이것만 이해하셔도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공격하지 않아. 왜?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사실이 아니고 학설이야, 학설. 그럼 다른 학설도 존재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자기와 다른 주장을 하면 음, 오, 저렇게 볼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만인 거야. 아니야, 틀렸어. 넌 잘못 알고 있어. 내가 유튜브에서 봤어. 자, 보세요. 미국은 이때 당시 이제 세계 패권을 노리고 있는 나라야. 그치? 영국으로부터, 독일로부터 독일의 모든 과학기술을 다 받았고 이 차 세계대전 승리하면서 독일 과학자들도 다 데리고 온 거 알지? 미국이. 그게 알죠? 지금 미국의 과학기술은 다 독일이 만든 거야. 이 차 세계대전 때 이기면서 독일 과학자들 다 미국으로 넘어오거든. 다 독일 거야, 이 세계의 과학은. 어?
미국은 세계 패권을 노리고 있는 나라야. 그지? 이때 당시에. 그러면 이때 당시에 미국이 생각할 때 가장 큰 적이 어디냐? 소련이야. 그 다음이 중국이야. 이 두 공산국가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지금 이승만은 단독 정부를 수립하자고 하고 있고 여운형은 통일정부를 수립하재. 근데 만약에 통일정부가 들어섰다고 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소련이고 여기는 중국인데 얘들이 다 빨간색이야. 그러면 통일정부가 들어섰을 때 미국이 이 한반도에서 역량을 발휘하기가 쉽지가 않아. 왜냐면 이 대치 상황 속에서. 그리고 중국과 소련을 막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 이 거대한 공룡 둘을 막아야 되니까. 근데 미국이 이제 이때부터 계산기를 놓고 이제 한반도의 계산기를 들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얘만 막으면 되잖아. 완충지대가 생기는 거니까. 그러니까 소련과 중국을 직접 마주할 일이 없지. 어떤 게 이익이겠어, 미국 입장에서는. 그래서 좌우합작위원회를 지원하던 미국은 지원을 철회하고 누구를 지원하기 시작해? 그렇지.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야.